여러분들 이거 돌로 다 채워넣어야 합니다. 아니, 완전 레전드잖아. 이거 언제 다 채워넣어? 64개로 택도 없을 것 같거든요. 야, 근데 좋은 거는 예전 시드랑 거의, 그냥 똑같은 시드인 것 같은데? 예전 시드랑 똑같아가지고 그게 다행입니다. 여기 이제 철곡 주거든요. 철곡으로 빡세게 돌을 캡시다. 근데 야생이기도 해가지고 다이아도 캐고 이럴 겁니다. 철골렘, 여기가 이제 그 무기 주는 집이거든요. 여기가 무기 주는 집. 야미. 빵은 내가 왜 챙기려고 했지? 그 다음 똥 주는 집도 있었던 것 같은데. 아, 저기 있다. 똥 주는 집. 여기 똥 주는 집. 보시면 아주 똥밖에 없습니다. 가 아니었네요. 제가 실수했습니다. 오해했습니다. 더 좋은 게 있네. 이거 오해해서 죄송합니다. 나중에 지옥 가겠구만. 이거 내가 어디다 쓰지? 안녕히 계세요. 라고 할 뻔. 됐고요. 이제 해야 될 게 있죠. 아, 돌을 겁나 많이 캐야 되거든요. 근데 일단, 이제, 죽으면 이제 저기로 다시 되돌아야 되니까, 침대 한 마리.
가지고 있읍시다. 자, 이제 철을 넣어야, 박아서 넣어야 되는데, 일단 돌을 먼저 캐야 되니까 돌 먼저 캡시다. 오씨, 떨어졌다. 석탄도 캐주면서 여기 있는 돌은 거의 다 해치워야 이제 그 미션은 통과할 겁니다. 돌 빡세게 넣어야 되겠는데. 아, 일단 표시부터 합시다. 표시부터. 아, 스타트 지점이 거기라서 표시할 일이 없겠구나. 스타트 지점은 어딘지 알 수 있으니까. 돌 한 세트로 얼마나 채워지는지 보자고. 아이고, 너무 힘들지 않다. 나중에 되면 겁나게 힘들겠지? 한 세트만 딱 맞추고, 예, 한 세트 맞춘 다음 좀 더 캐야 되겠네. 여길 빠져나가려면 한 세트를 더 캐야. 야, 솔직히 이 정도면 되겠다. 택도 없지. 잠깐만, 솔직히 이건 돼야지. 이렇게 한 칸 낮추고. 아, 저기요, 하나, 둘, 셋, 넷. 딱 됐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한 세트로 얼마나 채워지는지 한번 봅시다. 한 세트로 좀 많이 채워지겠죠? 아, 솔직히 한 세트로 택도 없으면 진짜 노가다 해야 되거든요. 아, 설마 이게 한 세트로 택도 없겠어요? 이게 한 세트로 택도 없으면 어떡하죠? 나중에 지옥 못 만들겠네, 저기에서. 표시가 다 난다, 얼마나 크면.
그리고 꿀팁 알려주자면 이렇게 살짝 얼굴을 밖으로 내밀고 수영을 하면 숨을 쉬면서 수영을 할 수 있습니다. 아, 진짜 이걸로 택도 없으면 나 너무 충격이야. 설마 저 한 칸에 64개? 그러면 64세트를, 아, 근데 불안하다. 왠지 택도 없을 것 같아. 우후이. 겁나 어둡네. 자야겠다. 돌을 진짜 얼마나 캐야 되는 거야? 아, 생각해보니까 그냥 여기에서 돌을 캐면 되는 거네요. 아, 돼지야 좀 죽일래? 돼지야, 가라. 내 구역에 들어오지 마라. 과연 한 세트가 과연 얼마나 채워질지. 아, 좀, 아, 좀! 아, 진짜. 아! <gasps> 이걸로 택도 없다, 진짜. 레전드인데? 아니, 근데, 이게 한 세트라고? 아, 아니지, 아니지. 이거 꿈이지? 못 믿겠는데. 노가다야? 안 돼, 오늘도 노가다라니. 근데 작업대 좀 만듭시다. 작업대 좀 만들자. 아우, 더워. 가을인데, 아, 아직 가을은 아닌가? 아니, 9월이면 가을이잖아. 9월이면 시원해야 되는 거 아닌가? 너네 둘이 왜 뽀뽀하고 있니? 너는 못 팔아. 아, 야, 소실저주를 왜 팔아? 너 소실저주, 너. 채널, 번개? 내가 왜 그걸 써야 돼? 나 그거 쓸 필요 없어. 나무 한 개가 제작대 한 개로 변합니다. 짜란. 이제, 삽 한 개 만들고, 아, 이제 노가다를 해봅시다. 네? 님이요? 네, 저요. 뭐요?
뭐야, 뭐야. 아, 도끼. 만든 김에 도끼도 만들자. 오케이. 오, 편하네. 예. 말씀하세요. 대답하세요. 저가 뭐요? 아니에요? 뭔 소리지? 아, 이거 돌 언제 다 채우냐. 돼지야, 좀 죽어. 자꾸 여기 들어올 거면 그냥 죽어. 어, 죽어, 제발. 죽는 게 나아, 임마. 이제 여기 노가다 해야 된다. 오케이, 이제 여기서 돌을 계속 캐면 되겠죠? 이제 여기서 돌이 나올 때까지 이제 노가다를 하면 됩니다. 땅 좀 파자. 여기까지 하면 되겠죠? 여기까지. 잠만, 이거 어디까지 왔지? 이거 어디까지지? 아이, 진짜 개똑같이 설치 안 되네. 됐다. 오케이. 오케이. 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다 끝을 만들어 놨으니까 여기만 파면 되겠죠? 거길 왜 파니? 아니, 곡괭이는 왜 드니? 돌이 나오는 데도 있고, 없는 데도 있고. 오케이. 이제 한 번 더 반복해야 된다. 여기서부터는 다 나온 것 같죠? 어, 여기서부터는 대부분 다 돌이네요. 오케이, 알았어. 여기서부터 캐면 되는 거였어. 오케이, 오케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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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어, 어. 아, 오케이. 여기서부터는 돌로 캐면 된다. 돌 64세트가 택도 없으니까 한 세트를 이제 한 세트를 겁나 많이 모아야 하는 거죠. 아, 그냥 돌공장을 만들까? 근데 그거 만든 거에 시간 걸리면 오히려 시간 낭비야. 그래. 그거 할 바에 철이나 그런 걸 찾아가지고 그 이제 곡을 업글해서 이제 인챈트 해가지고 응, 그냥 빨리 캐. 그게 나. 공장 만드는 거 너무 오래 걸려. 어, 너무 벌써 한 세트인가? 어씨, 이거 한 칸에 벌써 한 세트네. 레전드. 아, 본격적인 노가다다. 음. 아, 벌써 한 세트 하나 더 완성. 아니네. 죄송합니다. 와, 나 진짜 많이도 나 진짜 캤다. 네, 혼자 한 서비에요. 아, 그러면, 아, 같이, 보여드릴게요. 같이 노가다 하실래요? 같이 노가다 할 거면 여기 돌로 싹 다 채우는 거, 그거, 노가다 할 거면 같이 해도 되는데. 오, 벌써 철곡 배터리가. 오씨. 철곡 부서지겠다. 와, 힘들다. 왜 이제 와서 흙이 나온 거지, 갑자기? 아, 부서졌. 두 개 만들자.
어? 예? 예? 아, 나 검 만든 줄. 착각, 착각, 착각. 아, 진짜 왜 흙이 나오냐고, 이제 돼서. 이제 슬슬 좀 내려왔다. 이제 와서 뒤처리해야 되니까 겁나. 아니. 흙 뻑큐가 왜 그대로 남아있어. 그냥 여기서부터는 영원히 그 흙인 것, 아, 아니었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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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에, 에. 자. 어? 아직 아니었네. 됐고. 이제 계속 쭉 캐시다. 근데 생각해보니까 얘는 돌이 아니잖아. 아, 잠만, 잠만. 아, 될 수도 있겠다, 어쩌면. 어쩌면 이게 다 될 수 있지가 않지. 될 수가 없지. 여기 한 칸 채운다고 하더라도 아직 엄청나게 많이 남았지. 아, 여기 한 칸도 안 채워질 것 같은데. 너무 큰 거 아닌가? 와, 엄청 쌓아야 될 게 엄청 많이 남았는데. 야, 한 칸, 야, 한 칸도 진짜 지금, 오씨, 뭔데. 이 한 칸에 두 세트의 다음 반 늘 썼어요. 이게 너무 레전드 아니냐고. 아, 아, 뭐하냐고, 지호야. 아씨, 이게 왜 여기로 들어가.
오케이. 와, 이거 잠만. 이거 언제 다 채우지? 너무 빡센데? 이걸 다 채워야 한다니. 다 썼어요! 진짜 택도 없네. 엄청 어려운 거였구나, 이게. 예, 인정합니다. 포기, 포기. 나 이거 못하겠어. 뭘 배워서 내가 강해지는 거, 뭐 배우는 거는 포기 안 하는데, 이 노가다는 포기해야겠어. 예, 못하겠어요. 예. 첫 번째 이유, 너무 힘듦. 그 다음, 두 번째 이유, 방이 너무 더워. 세 번째 이유. 세 번째 이유는 교훈. 오늘의 교훈. 유튜버들은 아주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 이런 걸 가지고 편집을 해서 쉽게 보이는 거지. 그것은 편집일 뿐이다. 오늘의 교훈. 유튜브 보고 어차피 노가다이면 하지 말자. 예. 오늘의 교훈이었다.